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테니스화 추천해주세요 하면서 질문한 거에 답을 보고 다시 질문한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초등학교 운동장 같은 이 흙바닥에서 테니스 레슨 받고 있는데 알고 나니까 이런 바닥 종류는 없다고 하는데 이런 데서 치면 문제가 생길까요? 질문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흙바닥에서 치는 테니스화 추천해 달라고 했고, 그 다음에 아스팔트 같은 하드코트에 치니까 무릎이 아파서 흙바닥으로 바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무릎에 좋은 거 추천해 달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답을 드렸는데요. 대한민국을 비롯한 일부 이제 후진국가, 예, 테니스 후진국가들은 테니스장 만들 때 비용 없을 때 그냥 깔려있는 일반 땅을 활용해서 코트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얘기 말하는 그 일반 옛날 운동장, 학교 운동장 비만 오면 떡대는 진짜 진흙땅 같은 그런 땅을 가지고 그냥 평평하게 만들어서 라인 긋고 코트 하나 박아놓고 그렇게 해서 테니스 시작을 하는데요. 이거는 동호인용이고요. 국제대회에서는 이런 코트에서 거의 하지 않습니다. 예. 앙투카라고 해가지고 이런 상태에다가 앙투카라는 흙을 포설을 해서 앙투카 층이 나오도록 해서 그렇게 하는 거가 대부분 다 이런 코트고요. 그 다음에 이런 코트에서 하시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공을 많이 쫓아가면서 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데서 훈련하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더 나쁜 건 없고요. 물론 다른 장비나 준비가 제대로 되었었다는 전제가 있고, 신발은 이제 그 바리케이트 중에 클레이 전용 신발도 좋고요. 예, 저는 이제 스릭슨 테니스화 중에 클레이용 강용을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신어 보시면, 그 다음 클레이 코트, 그러니까 운동장, 그러니까 흙바닥 코트에서는 올라운드 코트 사용하지 마시고, 신발 사용하지 마시고, 클레이 전용 신발 신어 보시면 완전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릎 충격은 이제 무릎 보호대나 이제 신발 깔창 이런 부분이 있는데, 무릎 보호대보다는 이제 깔창이라고 하는 인솔을 좀 좋은 걸 사셔가지고 꼽아서 이 발에서 이미 올라오는 충격 자체를 발바닥 밑에서부터 해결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발목, 발 통해 가지고 무릎까지 오게 하기 전에 예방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인솔을 좋은 거 준비하셔서 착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서브 비밀 노하우 소책자 영상 자료는 유튜브를 검색해도 보이지 않고 카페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오직 이 신청 버튼을 클릭해서 신청한 분들에게만 보내드립니다. 이메일 주소를 작성하시면 이메일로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수백, 수천 개의 영상이 등록되어 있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채널에서 특정 자료를 보고 싶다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검색어를 함께 입력하십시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라켓, 그립, 부상, 장비, 레슨 등과 같은 키워드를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함께 검색하시면 서브 아카데미 채널에 있는 좋은 영상 자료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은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격려와 응원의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